핸드폰으로 혹시 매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보여드렸어요.
직장인이신데 임장을 어떻게 하셨어요?
어, 언제 그랬냐 싶이 막 이야기 막 물밀듯이 들어오니까.
음, 너무 좋으시겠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얼마나 좋으실까요, 진짜.
<laughs> 이건 꼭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는 게.
안녕하세요, 모니스입니다. 직장을 다니면서도 에어비앤비를 부업으로 시작해 볼 수 있을까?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며 포기하시죠. 에이, 회사 다니면서 그건 무리겠지. 그래서 오늘은 그 무리일 것 같던 일을 실제로 경험한 분을 모셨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에서 에어비앤비 숙소 두 개를 운영 중인 수강생 신나님. 직장과 부업 과연 어떻게 병행하고 있을까요? 매출은 얼마나 나는지, 시간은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리고 이걸 나도 할 수 있을지 가장 궁금해할 현실적인 질문들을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다 여쭤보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회사 다니면서 에어비앤비 운영하고 계신 거 맞으시죠?
음, 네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되시죠?
어, 지금 두 개 합해서 보통 육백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돈이 입금되는 시기가 조금씩 달라서 어느 달은 육백오십, 어느 달은 오백오십, 어느 달은 칠백 막 이러거든요.
음, 네. 음, 그 평균적으로 한 육백 정도.
그래서 평균 한 육백 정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핸드폰으로 혹시 매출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보여드렸어요.
음, 요게 일 호점.
네.
그리고
이거 왔다 갔다 해요, 수입이.
요게 지금, 아, 지금 예정 수입인 거고, 삼월달 찍으면, 어, 삼백, 네, 그리고 이백오십, 여기는, 여기는 꽤 높네요.
네. 네, 일억이 삼월 달 지금은 이게 칠월 달이 장박이 사십오 일 손님이 오셔가지고 예상이 돼 있어가지고.
오백이네요. 음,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지금 한 육백 정도, 어, 매출 나고 계시네요.
인테리어는 제가 집이 멀어서 셀프는 어려웠어요.
음.
그러니까 아예 판단을 해서 그냥 맡겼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견적 받고,
그래서 그때 제가 소개시켜드린,
네, 그분 자, 공사 잘하셔가지고.
음, 그래서 거기 인테리어 쓰셨고, 비용이 얼마?
네. 비용은 저는 거-, 거의 다 뜯어 고쳐서 화장실에 좀 힘을 줬어요. 화장실은 한 번 하면 이제 더 이상 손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두 집 다 해서 천칠백 정도 들었어요.
음, 그쵸. 음, 집기는 얼마 정도 오셨죠?
집기는 저는 웬만한 건 다 당근에서 구매를 해가지고 육백 정도 들었어요.
음, 천백만 원씩 정도 드신 거네요.
네. 그때 저 강의에서 그 집기류 나오잖아요.
음.
그거 도움이 되게 많이 됐어요.
음.
뭘 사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강의 안에 그 물-, 품목이 있으니까 그걸 구매하고 금액도 아, 요 정도면 되겠구나.
음.
이게 가이드가 되니까 빨리빨리 판단하고 빨리빨리 살 수가 있어서
그 제가 강의 때 드리는 품목이 한 팔, 구십여 가지 되는데, 어, 그거를 혼자서 생각을 해서 준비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 그거 없었으면 준비하는데 시간이 진짜 배로 걸렸을 거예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각각 금액도 기준이, 예, 그 제가, 어, 그거를 만들 때 최대한 가성비 있는 금액들을 해놨기 때문에 이제 기준하기가 아마 괜찮으셨을 거예요.
네. 금액도 기준이 돼서. 음. 네. 그거는 꼭 필요해요.
전혀 안 바빠요. <laughs> 전혀 바쁘지 않아요. 이게 저도 십이월 달에 오픈했는데 초반에는 이 앱도 익숙하지 않고 이제 숙소도 어떻게 하면 잘 될까 고민하는 시간들이 좀 기본적으로 필요해서 초기 한두 달은 좀 바빴던 것 같아요.
네. 음. 네.
하루에 한 시간 이상씩 좀 고민하고 앱 계속 들여다보고 어떻게 하면 매출을 늘릴까 이런 고민을 하던 시간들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거의 아예 신경도 안 쓰고 <laughs> 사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러면 직장 다니시면서 거의 뭐 청소는 이모님께 맡기시니까 아까 보니까 두 분이신.
네. 어, 네. 제, 아니, 한 분이신데 친구분이 같이 와서 하시는 것 같고, 예, 원래 처음에는 제가 좀 숙소 좀 아, 자리 잡을 때까지 제가 청소를 했었는데 사실 집이 멀어요.
네. 아. 음. 네.
집도 멀고 직장은 더 멀어서 이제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이모님을 써도 되겠다 싶어서 여사님 도와주고 계시죠.
아. 네.
홍대에서 하고 있습니다.
직장 또는 댁까지 어느 정도 걸리세요?
집에서 차 안 막히면 한 오십 분 걸리는 것 같고요. 막히면 한 시간 반 정도도 걸리는데, 예, 직장이 좀 제가 반대편으로 멀거든요.
음. 아.
그래서 한 두 시간 반까지도 걸려요.
네.
월세 육십만 원, 칠십만 원입니다.
아까 봤던 아랫집이 육십, 밑집이 칠십.
네, 맞아요. 네. 근데 아랫집이 오히려 더 매출이 더 잘 나와요. 계단이 없으니까. 네, 오히려 이 층은 계단 올라가야 되니까 오히려 한 번씩 물어보시더라고요.
음. 그쵸.
네.
어, 또 사람들이 그 반지하에 대해서 그냥 묻어놓고 안 하는 사람들이 계신데
네. 반지하가 더 잘 돼요. <laughs> 매출이 더 잘 나와요.
저도 반지하가 더 잘 되거든요.
네, 매출이 더 잘 나와요.
어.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캐리어를 들고 이동하는 거에 대한 부담이 있는데 이런 반지하 같은 경우에는 계단이 적으면 세 개, 뭐 많으면 여섯 개 정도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이점이 있는 거죠.
음, 맞아요.
거기서 이제 오랫동안 몇 년 동안 살 사람들은 반지하에 대한 부담이 있겠지만 또 환경이 쾌적하진 않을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럴 수 있으니까.
근데 이제 잠깐 사실 분들은 이동이 편한 게 더 우선순위로 되는 거죠. 그러면은 진짜 육십, 칠십이면 두 개 합치면 얼마? 백삼십이네요?
네.
백삼십에 매출이 육백 이상 되니까 와, 사, 사백오십, 오백씩 남네요, 진짜.
네. 괜찮아요. 네. 사오백씩 다음 달 칠월 같은 경우는 칠백 몇만 원 나오니까 <laughs> 그냥 뭐 오백 이상 가져가는 거예요.
너무 좋으시겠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얼마나 좋으실까요, 진짜.
<laughs> 머닉스님한테 너무 감사해요. <laughs> 이렇게 잘 될 줄은 사실 몰-, 몰랐어요.
아, 너, 어, 아,
한 백오십 정도 잡았거든요. 어, 근데 한 사백 정도 이상 가져가는 것 같아요.
얼마나 좋으실까요? 근데 이 회사를 다니시잖아요.
네.
회사를 다니면서 이거를 했을 때 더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
어, 네.
만약에 내가 이거 하나 가지고 아등바등 이것만 전업으로 해가지고 하면 조금 좀, 좀 불안한 느낌?
음, 네.
그래도 근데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으시잖아요.
네, 직장이 일단 있으니까.
예. 그 내가 이제 다양한 판단을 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된 거죠.
임장을 다닌 기간은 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인 것 같아요.
직장인이신데 임장을 어떻게 하셨어요?
어, 일요일은 문 닫는 데가 많았었던 것 같고 토요일은 무조건 나왔었고 그리고 평일도 조금 일찍 퇴근해가지고 한 다섯 시 반이나 이렇게 홍대에 떨어지면 그래도 한 스무 군데 정도는 돌 수가 있더라고요.
그쵸. 네. 음, 음, 아, 음,
부동산 사장님들 뭐 딱 들어가 보면 얘기를 길게 하시는 분들보다 짧게 짧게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빨리빨리 다음 집으로 넘어가고 호의적인 사장님하고는 최대한 대화를 많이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아, 그쵸, 그쵸. 아,
네.
음, 보통 토요일을 주로 많이 활용을 하셨고, 네.
네, 토요일은 무조건 아침 열 시부터 오후 뭐 다섯 시까지 계속 돌아다녔죠.
아, 그러니까 그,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직장인인데 내가 할 수 있을까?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거든요. 그냥 자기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 해야지 내가 직장인이기 때문에 안 하고 이것 때문에 안 하고 완벽한 타이밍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직장인이니까 토요일을 최대한 활용해야겠다. 아니면은 평일날 조금 일찍 마칠 수 있으면은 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해서 어떻게든 도전해봐야겠다라고 하신 분이 이렇게 또 결과를 만들 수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확신? 이런 건 있으셨나요?
어쨌든 머닉스님이든 에어비앤비로 돈 버는 분들이 계시니까 아, 일단 매물을 찾기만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막상 임장 다녀보니까 이제 녹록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게 찾을 수 있을까?
그쵸.
근데 계속 가긴 갔거든요. 웬만한 부동산은 다 들어갔으니까. 네.
엄청 꼼꼼하게 하셨던 걸로 기억해요.
어, 만약에 홍대 못 구했으면 뭐 명동이든 서울역이든 또 부동산 다 돌아다녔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다시 또 갔던 곳 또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찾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음,
원래 일, 이월이 비수기라는 거는 강의 통해서 들었었는데도 막상 일, 이월이 돼서 손님이 안 들어오니까 엄청 걱정을 했던 게 기억이 나요.
음,
네. 그때 고민이 정말 많았어요.
음, 음, 네.
한 걸 후회하진 않는데 어, 이렇게 안 되면 되나? 이건 생각지도 못한 변수라서 원래 또 변수에 좀 취약하기도 하고 그래서 걱정을 엄청 많이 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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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삼월 달 들어가니까 언제 그랬냐 싶이 막 이야기 막 물밀듯이 들어오니까 지금 한 사월쯤 되니까 어, 이거 되겠는데?
음.
돈이 계속 벌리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안정을 좀 찾으셨네요.
네. 어, 네. 지금은 뭐 한 칠월, 팔월까지 이제 예약이 거의 다 되어 있으니까 특별히 손 쓰지 않아도 이제 알아서 굴러가는구나 하는 확신은 있죠, 이제.
음, 네.
네.
음,
그런 식으로 계속 계속 문을 두드리다 보면 또 기회는 계속 생기더라고요.
네.
네.
음,
이 매물도 그냥 그 전에 갔던 부동산 사장님한테 한번 인사차 드렸다 갔다가 어, 그럼 이거 한번 볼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네, 다시 갔었죠.
음, 다시 가서.
다시 간 부동산도 여, 여러 군데 있었거든요.
아, 음, 음,
좀 호의적인 사장님이셔가지고 갔었는데 그분이 한번 볼래 해서 그분 따라갔다가 집주인분 바로 만나고 집주인분도 그러면 해보자 이렇게 해서 월세 싸게 잘했죠.
음, 음, 음,
월세도 머닉스님이 어, 그 정도는 좀 비싸요. 그 정도는 <laughs> 아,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이런 가이드를 주셔가지고 좀 감이 있었거든요.
네. 어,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계약할 수가 있었던 게 감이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신나님께서 사전에 공부를 많이 하셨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 주변 매출이 얼마 정도 나는지도 계속 체크를 하셨었고, 주변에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월세가 어느 정도인지에 대해서도 저랑 얘기하면서 어, 이게 비싼가요, 싼가요 했을 때 한번 주변 거 보세요 했을 때 그, 그제서 이제 기준이 좀 생기셨잖아요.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이제 사전 작업들이 있었다 보니까 내가 매물이 딱 나왔을 때 어, 이건 싸다. 바로 판단이 나오잖아요.
어, 싸다. 네, 바로 판단이 됐죠.
그리고 어, 싸고 매출이 어느 정도 나오겠네 하고 바로 시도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냥 막무가내로 임장을 다녔을 때 사실 어, 좋은 결과가 나오기가 쉽진 않다.
네.
좀 확률이 떨어진다. 그래서 공부가 좀 선행된 상태에서 임장을 하는 게 더 확률을 높이긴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 좀 여유로워졌네, 안 그래요? <laughs> 그런 말은 안 하던가요?
아, 신랑이 너무 좋아해요.
아,
예약이 되었다는 문자가 딱 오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금액도 딱 나오잖아요.
<laughs> 네, 금액도 나오죠. 네. 그리고 수시로 입금됐다는 문자가 오고 그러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육백이면 통장에 이제 뭐 계속 체크인 하고 나서 돈 따다닥 계속 들어오잖아요.
돈이, 네. 네, 처음이죠.
그런 게 처음 겪어보는 거잖아요.
네.
항상 월급만 딱, 딱 들어오다가.
네, 월급만 받고. 월급도 들어오면은 다 나, <laughs> 나가잖아요. 근데 얘는 계속 돈이 쌓이니까.
맞아요.
네.
그냥 버티겠다?
음. 어, 네.
음, 음,
후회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이게 만약에 잘못되더라도 막 큰 돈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그쵸.
장사를 하면은 뭐 권리금도 들어가고 인테리어 막 억 단위로 가지만 저는 겨우, 겨우라고 하면 안 되지만 이천삼백만 원 들어갔고 보증금은 어차피 받을 거고 저는 계약도 사 년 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어, 잘하셨네요.
그래서 뭐 사 년 동안 나중에 되겠지.
음, 그 말씀하신 것처럼 에어비앤비는 당연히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드는 게 작은 돈은 아닌데 보통 창업 비용 들려면 그냥 일억 이상 써요.
네.
그냥. 저도 창업을 해봤으니까 일억 이상 쓰고 뉴스에도 많이 나오는데 폐업을 하고 나서도 빚이 남는 상태로 오는 경우가 많죠.
음.
근데 이제 에어비앤비가 좋은 거는 창업 비용이 진짜 적고 그거에 비해서 어, 돌아오는 수익률이 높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지 않나. 근데 사람들이 왜 겁내냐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일반인이 시도를 해봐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 전혀 창업에 관심 없던 사람들이 내가 어떤 부업이나 투잡으로서 접근하려다 보니까 천만 원, 이천만 원이 좀 부담, 어, 상대적으로 그렇게 느껴지나 봐요.
어, 네. 음. 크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죠. 네.
근데 어, 진짜 어떤 새로운 시작을 함에 있어서 금액은 큰 금액은 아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단순히 돈만이 아니고 이걸 하면서 삶의 새로운 활력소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한 번씩 예약이 됐다 문자가 오면 저는 이제 신랑이랑 같이 공동 호스트인데 신랑도 그거 보면 기분이 좋대요.
음, 음,
딱 문자가 오고. 그리고 저는 이게 약간 호스팅에 좀 진심인데 손님들이 오셔서 저희 숙소에서 좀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서 항상 제가 답변도 바로바로 하고 이걸 제가 산 이유도 바로바로 답변 드리려고.
음, 음,
네. 그래서 문제가 있으면 바로바로 처리해드리고 이렇게 해서 좋은 여행을 기억이 남는다고 하면 또 뿌듯해요.
음,
네. 아, 이, 내가 직장만 다녔으면 이런 즐거움을 알 수 있었을까 싶거든요.
음,
저는 이걸 하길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쵸.
신랑도 너무 잘했다고.
음, 아니, 얼마나, 그러니까 본인보다 아마 <laughs> 남편분께서 얼마나 좋아하실까요?
네. 더 좋아해요. 네.
아, 저도 만약에 그랬으면 진짜 항상 손잡으면서 고맙다.
네.
<laughs> 에어비앤비 해줘서 고맙다.
그러니까요. 네.
그랬을 것 같아요.
네.
신나님처럼 아, 회사를 다니면서 추가 수익 백만 원, 추가 수익 이백만 원 정도 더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그것만 해도 주거비가 해결되고 뭐 학원비가 해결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지금 지나온 입장에서 조언을 한다면 어떤 얘기를 하실 수 있으실까요?
어, 이건 꼭 알고 시작하셨으면 좋겠는 게 장점은 확실히 시간이 들어가지 않아요. 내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고 수입이 들어와요.
음, 네.
들어오는 거는 정말 장점이고 단점이라면 어, 저 같은 경우는 그랬는데 여러 변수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게 경험해보지 못한 거라서 힘든 거지 절대 뭐 내가 이겨낼 수 없는 변수는 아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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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을 수는 있다. 그런 게 처음에는 힘들 수 있다. 근데 그것도 몇 번 경험하고 나니까 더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변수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처음이라서 분명히 힘들고 놀라고 할 테지만 사실 별거 아닌 경우가 되게 많다.
어, 네, 네.
걱정이 많은 수강생분들이 들어오거나 나중에 숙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 어떡해요? 이런 경우는 어떡해요? 뭐 숙소도 아직 없는데 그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 의외로 게스트분들이 개별 여행을 오신 분들이단 말이죠. 그러면은 어, 호텔에서 되게 예쁘게 여행을 하시려고 하는 거랑 조금 성향이 달라요.
다른, 맞아요.
어느 정도 고생을 할 수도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빠르게 빠르게 해결해주고 싶어 하는 거는 너무 좋은데 이것 때문에 어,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를 받을 필요는 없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뭐 일부 돈을 환불해 드린다거나 방법은 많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제, 제가 덜 벌면 되는 거잖아요.
어, 대처를 하면 할 수 있는 거죠.
안 버는 거 아니니까. 네, 대처하면 되는 거니까.
너무 무서워하거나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그죠?
네, 맞아요.
경험해보시니까.
내가 생각지도 못한 변수들은 생겨요.
음, 맞아.
근데 생기는데
그런 이제 일어나지도 않은 걱정 때문에 안 할 이유는 없다.
때문에 안 할 이유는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하신 것 중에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조금 덜 벌면 되지.
네, 덜 벌면 돼요.
너무 그 아등바등하게 하려는 분들 계세요.
아.
하나라도 손해 안 보려고 하고 하나 가- 없어지면은 누가 가져갔니? 부시면은 뭘 누가 부셨니? 얼마니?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laughs> 네,
근데 저도 추천드리는 게 이걸 오래 하려면 어, 내가 어느 정도 손해 볼 줄도 알아야 된다. 그리고 어, 서비스 마인드로 그 사람이 편하고 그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지 기분이 좋을까로 생각을 해야지 결국엔 내가 기분이 좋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서비스 마인드를 꼭 어, 이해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게 좀 있습니다.
도전하기 잘했다. 도전 잘했다.
음,
결과가 어쨌든 또 뭐 결과가 나빴으면 나쁜 대로 또 그게 경험이었을 것 같거든요.
네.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다른 도전을 했을 수도 있고 이게 지금 잘 됐으니까 지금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러지만 <laughs> 어쨌든 도전하길 잘했다.
음, 음, 갑자기 궁금, 어, 말씀하세요.
해, 다, 다른 분들도 도전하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매물 구하기 쉽지 않아요.
음,
쉽지 않을 수는 있는데 내가 하겠다고 맘먹으면 할 때까지만 할 때까지 하면 되는 거니까.
맞아.
네.
뭐 임장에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두 달이 아니라 뭐 세 달, 네 달 구할 때까지 구해보면 되는 거니까.
음, 그 고생을 한 것 치고 얻는 게 너무 많아요.
네. 네.
만약에 뭐 그냥 재미로 주말에만 해서 일 년 동안 한다고 하면 구할지 뭐, 못 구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못 갈? 네, 맞.
사실 제가, 제가 그 아주 좋은 교보재이시기 때문에 그 전부터 부탁을 드리다가 나오기가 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사실 이런 것 때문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께서 에어비앤비에 확신이 있는지 스스로 좀 판단이 안 되신 상태에서는 어, 인터뷰로 나왔을 때 어떤 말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 내가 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처음엔 고사를 하셨는데 지금 다행히 삼월부터 좀 수익이 잘 나, 나게 되셨고 에어비앤비에 대해서 확신을 갖게 되면서 저한테 연락을 다시 주셨어요. 어, 계속 신경이 쓰이더라. <laughs> 그때, 그때 안 된다고 한 게 좀 신경이 쓰이더라 하면서 어, 지금이라도 괜찮으면은 나가서 좀 도움을 드리고 싶다라고 말씀을 감사하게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어, 다행히 확신 가진 상태에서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저 이거 얘기 하나 하고 싶은데.
음, 음.
강의를 꼭 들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하겠다고 맘먹으셨다면은 강의를 듣고 대신 그 강의비가 아깝지 않게 머닉스님 잘 레버리지 해서 음, 강의를 듣는 걸 추천드려요.
음,
저는 사실 머닉스님 굉장히 많이 <laughs> 레버리지를 해서 그 뭐 아까도 말씀드린 저는 강의도 노트북 들고 가서 모든 하시는 말씀을 다 필사를 했었거든요. 그게 준비하면서 엄청 도움이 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레버리지 하겠다고 마음 먹고 강의를 들으시고 그 강의를 다 뽑아먹겠다 생각하시면 <laughs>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음,
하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이라면. 강의 때 나온 내용들이 준비하면서 전부 다 도움이 됐어요. 뭐 매트리스를 두꺼운 걸 써라.
음, 음,
전 그런 건 매트리스는 조금 힘줬거든요. 그러니까 수-, 그런 거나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집기류 이런 거나 뭐 강의 내용에서 얻어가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음,
맨땅 헤딩하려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강의 잘 들으시고 레버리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그 가장 할 말은 많지만 말을 못하는 게 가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에어비앤비 한테 왜 강의를 듣냐?
어, 아니요. 강의 안에서 제가 준비하면서 시간을 정말 많이 절약을 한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강의가 있는 거고 거기에 또 도움을 받으시니까 이렇게 나와주시는 겁니다.
네. 음, 그쵸.
저를 나쁘게 생각했으면 왜 나와서 저를 도와주시겠어요?
<laughs> 제가 하겠다고 왔죠.
<laughs> 그래서 뭐 잘 말씀해 주셨지만 강의라는 게 사실 뭐 유튜버라는 것도 마찬가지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많고 어떤 뭐 강의팔이 뭐 이런 것도 사실 있죠. 근데 이 배움이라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뭐 인테리어 전공을 해서 그쪽에 일을 하면서 시행착오로 겪어왔던 것도 또 그 전에 어떤 배움이 있었기 때문에 또 올 수 있고, 저도 강의를 많이 들으면서 거기에서 배웠던 것들을 또 접목시키고 접목시키고 하면서 또 여기까지 온 거죠. 저도 뭐 많이 이룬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에어비앤비에서만큼은 진짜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라고 스스로 믿고 있고, 어, 자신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만큼 자신 있는 만큼 준비를 해서 전달 드리기 때문에 받으시는 입장에서도 아, 진짜 도움 많이 된다. 그리고 또 저희 신나님께서도 굳이 추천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 이렇게 제가 뭐 시킨 것도 아니고요. <laughs> 그래서 직접 이렇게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 있습니다 하고 해주신 겁니다.
네.
그래서
강의비를 아까워하지 마시고 그 이상을 벌어가겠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진짜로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 끝까지 또.